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?
칠백삼십만 원입니다. 얘가 뭐 아반떼랑 얘랑 같은 거잖아, 따지면. 이 모양에 따라서 이제 어떤 차를 사냐에 틀린 건데, 얘가 이천십육 년식이고 이천십육 년 팔월식이야. 그리고 사고는 딱 하나 있어. 여기 보조석 앞에 휀다, 얘만 교환 말고는 사고 아예 없고, 키로 딱 십만. 타이어는 와, 새 거다. 간지 얼마 안 됐고 지금 십만이잖아. 십만이 가장 중요한 게 경정비 시기가 도래된 게 십만이거든. 보통 팔만 오천부터 십일만 사이에 보통 하는데, 일단 타이어는 갈았어. 새 거야. 근데 디스크 와, 완전 새 거야. 여기 한번 비춰줄래? 디스크가 진짜 새 거는 위에를 봐야 되는데 위에가 안 묻어 나오지. 진짜 간지 얼마 안 된 거야. 브레이크 패드는 한 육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어. 뒤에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새 거고, 뒤에 와, 뒤에 드럼도 세트로 다 갈았어. 그리고 뒤에 브레이크 패드 뒤에도 마찬가지로 앞에랑 비슷하게 남았고, 이 색깔이 약간 비춰보면 약간 청색은 아닌데 약간 좀 어두운 청색 그런 느낌이야. 요렇게 비춰보면. 그러니까 환한 청색은 아니야. 그리고 요거는 하나는 있어. 요렇게 이게 돌빵, 그러니까 돌멩이 이제 고속주행하다 돌 튀기면 이렇게 까지잖아. 돌빵인데 본넷은 웬만하면은 안 건드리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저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모델이 트렌디 뭐 등급이야. 등급 자체가 K three 트렌디 등급인데 그냥 어 기본 뭐 중간, 아까 기본이 아니라 중간? 중간 정도 옵션 있을 건 있고 없을 건 없다? 뭐 요 정도지. 실내도 요즘에는 요렇게 나오잖아. 저렇게 타이어로. 그리고 이분 요것도 있는데 이거는 아예 거의 안 썼네. 살짝 썼네. 거의 안 쓴 거. 그리고 실내 한번 타보면 불빛을 밝혀라 이렇게 하고, 이게 이제 에어컨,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, 그리고 열선, 통풍은 없어. 그리고 내비는 순정 내비야. 순정 내비가 좋은 거는 말 그대로 후방 카메라랑 말 순정이 좋아, 내가 볼 때. 그리고 그 뭐라 그럴까, 이 내비도 업데이트 그대로, 그대로 되고, 핸들이 야, D컷 핸들이네. 얘네 원래 순정이 이런 D컷인가 봐. 아무튼 요것도 유보 같은 건 없지만 요것만 있고, 하이패스 기능만 있고, 블랙박스는 달려 있고, 할 거는 아무것도 없어. 선글라스함도 있고. 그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좀 단순해. 단순한데 꾸준히 인기가 많은 차, 또 수출에서도 좋아하는 차지, 이 차종 자체가. 그러니까 이 차 다양해. 사회 초년생분들도 타도 되고, 뒷좌석은 열선도 있어. 열선까지 있는 옵션이고, 어, 신혼부부분들 되고, 애기들 또 그 엄마가 사가지고 마트나 아니면 애들 그 학교 등하교도 해줘도 되고, 되게 소형차는 연비 좋지 되게 실용적인 게 많아. 그래서 이런 장점들은 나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. 이런 게 십육 년식에 키로 십만에 금액 칠백삼십만 원. 오, 나쁘지 않지. 훌륭하지. 이 차량 이천십육 년식이고 사고는 보조석 앞에 휀다 하나 있습니다. 금액은 칠백삼십만 원이고, 어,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어, 전화 주셔도 되고 댓글 달거나 문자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어중간하고 많거나 적거나 사고가 있고 없고 뭐든지 다 합니다. 그리고 항상 특장차, 오래된 수입차도 다 합니다. 그러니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한 번씩만 주시면 제가 친절히 찾아뵙고 최대한 금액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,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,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.